안녕하세요. 저는 브뤼셀 NATO 본부 소속 전략분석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승재라고 합니다. 유럽과 중동을 중심으로 분쟁 지역의 전쟁 양상과 전략 전술을 분석해온 지 벌써 십사 년이 넘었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정교한 수치와 알고리즘, 그리고 이론적 근거 속에서 살아왔기에 저 스스로를 이성적 군사 분석가라 믿으며 살아왔죠. 하지만 딱 칠 분. 그 칠 분이 저의 모든 기준을 무너뜨렸습니다. 그것은 한국, 아니 이순신이라는 존재와의 조우였습니다. 그날은 유럽연합과 엔에이티오가 공동 주최한 에이아이 기반 전쟁 시뮬레이션 컨퍼런스가 열린 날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전략가들이 최신 군사 알고리즘을 논하고 가상의 전장을 통해 전술을 검증하는 자리였죠. 그런데 발표 자료 중 하나가 유난히 눈에 띄었습니다. 주제는 명량해전 시뮬레이션. 순간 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조선 수군 열두 척 vs 일본 수군 백삼십삼 척. 이건 도저히 계산이 성립되지 않는 싸움이었어요. 제가 익히 알고 있던 클라우제비츠의 수적 우위 이론, 즉 전쟁에서 숫자는 승패의 가장 큰 변수라는 명제 자체를 부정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시뮬레이션의 결과였습니다. 조선 수군의 승률 구십육 점 사 퍼센트. 처음엔 오류라 생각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잘못된 데이터를 학습한 건 아닐까, 입력값이 왜곡된 건 아닐까. 하지만 발표자는 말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전략, 환경, 리더십, 사기 등을 모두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일관되게 이긴 시나리오는 이순신이 지휘하는 조선 수군이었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에 있던 영국 해군 제독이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He was not a man. He was a maritime phenomenon. 그는 인간이 아니라 바다 그 자체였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숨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완벽한 패러다임의 붕괴를 경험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전 세계 군사학계가 인정하는 인공지능 시뮬레이션이 이순신이라는 한 인물 앞에서 무력화된 순간 제 안에 무엇인가가 깨어졌습니다. 컨퍼런스를 마친 후에도 며칠간 밤잠을 설치며 고민했습니다. 이순신, 그 사람은 도대체 누구였을까? 단순한 해전의 승리자가 아니라 전쟁사 전체를 다시 쓰는 존재라면? 저는 결국 결단을 내렸습니다. 한국으로 가야겠어. 이순신을 직접 마주하러. 그렇게 저는 엔에이티오의 휴가 기간을 빌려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목적지는 단 하나, 대한민국. 저의 여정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바다 너머 오백 년 전 그 신화 같은 전장을 추적하는 시간 속으로요. 서울행 비행기 안, 저는 끝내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건 가치 있는 여정일까? 역사 속 한 인물을 알아보기 위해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그 물음들은 곧 하나의 장면에 눌려 사라졌습니다. 바로 시뮬레이션 속에서 열두 척의 판옥선이 울돌목 해류를 타고 진격하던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바다가 스스로 방향을 바꾸며 조선을 돕는 듯한 장면이었죠. 한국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처음 마주한 건 냉철한 바람과 믿을 수 없을 만큼 질서정연한 공항 시스템이었습니다. 각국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정제된 공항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작은 곧 저의 첫 번째 여정지인 해군사관학교로 이어졌습니다. 진해항 근처에 위치한 해군사관학교, 그곳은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듯한 공간이었습니다. 훈련 중이던 생도들의 함성, 전시된 거북선의 위용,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동상. 저는 어느새 두 손을 가지런히 모은 채 동상 앞에 서 있었습니다. 말문이 막혔습니다. 해군사관학교 박물관장인 박성우 중령께서 저를 반겨주셨고 명량해전 시뮬레이션 관련 정보들을 제공해주셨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중령님, 에이아이가 재현한 명량 시뮬레이션을 보셨습니까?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으셨습니다. 그보다 더 정밀한 건 우리 해군이 이미 수십 차례 돌려본 바 있습니다. 결과는 항상 똑같죠. 이순신이 지휘하는 한 조선은 집니다. 반대 말씀이시겠죠? 아니요. 맞게 들으신 겁니다. 그분은 지지 않습니다. 순간 저는 숨을 멈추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웅 숭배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절대적인 믿음이었습니다. 그것은 이론과 수치를 뛰어넘는 신뢰였습니다. 이후 저는 국립해양박물관, 통영 충렬사, 전라남도 해남 울돌목을 차례로 방문하며 이순신 장군의 흔적을 더듬었습니다. 특히 울돌목, 거기서 저는 바람 앞에 선 채 눈을 감았습니다. 귀를 기울이자 마치 해류가 말을 거는 듯한 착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이구나, 여기가 전장의 심장. 그곳에서 조선 수군 열두 척이 백삼십삼 척의 일본 수군을 상대하며 바다를 경사로 삼았다는 것을 저는 직감했습니다. 더 이상 이순신은 역사책 속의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다를 지휘한 자였고 그 지휘는 전 세계 군사 전략의 개념을 다시 써야 할 정도의 혁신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다. 이순신이라는 전략을 재해석하고 엔에이티오에 보고할 과제가 되겠구나. 서울로 돌아오는 길, 저는 서둘러 국립중앙박물관의 고문서실에 연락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의 두 번째 충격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서울로 올라온 저는 며칠간 제대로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육체는 피곤했지만 머릿속은 점점 더 복잡해졌기 때문이죠. 이순신, 그 이름은 점점 더 단순한 장군이 아닌 일종의 군사 알고리즘 그 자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퍼즐 조각을 찾기 위해 국립중앙박물관 고문헌실을 찾았습니다. 사전 허가를 받아 특별히 열람하게 된 문서는 조선 선조대의 군사통신 관련 기록이었습니다. 저는 단지 전략적 통신망 정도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 문서 한 장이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병조교지 제삼 권 십칠 면 이순신의 친필 추정문. 나는 오늘도 거짓의 함정 속에서 진실을 캐낸다. 이 한 문장, 그건 단순한 보고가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첩보 작전 수행자의 자각이 담긴 기록이었습니다. 당시 이순신 장군이 좌천과 파면을 반복하면서도 정보 교란, 내부 반역자 식별, 적군 간첩 포획 등 정밀한 정보전의 중심에 서 있었다는 구체적인 정황이 그 문서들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명령을 수행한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파면되는 위기조차 전략적으로 활용했던 정보전의 선구자. 정신이 멍했습니다. 이순신은 단지 싸움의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심리전, 내부 첩보, 정보 확산과 차단까지 현대 군사학에서 말하는 씨사아이에스알 시스템의 원형을 오백 년 전에 혼자 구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저는 늦은 밤 국립중앙박물관을 나와 경복궁 돌계단 앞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흐르더군요. 제 상식, 제 자존심, 그리고 제 전문성이 한 사람의 윤리적 전략가 앞에서 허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엔에이티오에 보고서를 하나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Project 와이아이, 에이아이가 예측하지 못한 전략, 바다와 소통한 전략가, 전장을 디자인한 윤리적 에이아이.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순신은 역사가 아니라 미래라고. 이순신 장군의 존재에 매료된 저는 단순한 군사 전략 분석을 넘어서 그 사람이 걸었던 발자국을 직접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머리로 이해하는 것은 이제 한계에 달했기에 마음으로 느껴보아야 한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통영이었습니다. 삼도 수군 통제영이 있던 도시, 이순신이 직접 조선 수군을 훈련시키고 다듬었던 해군 본진이죠. 제가 찾은 통영 충렬사에는 많은 학생들과 관광객들이 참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지켜보며 저는 문득 왜 이 나라는 한 사람의 장군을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기억하고 기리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충렬사에서 만난 김명주 해설사님은 저에게 조심스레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외국에서 오셨나요? 예, 유럽에서 왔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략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잠시 놀란 듯 눈을 크게 뜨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엔 전쟁 영웅인 줄만 알았어요. 그런데 전 이순신 장군이 가르친 두려움 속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마음을 배웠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건 이 땅의 축복이에요. 그 말을 들은 저는 묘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단지 전쟁의 승패로 이순신을 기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인간됨, 그리고 윤리와 정신까지도 삶의 지침으로 삼고 있던 것입니다. 며칠 뒤 저는 전라남도 해남 울돌목으로 향했습니다. 드론과 해류 시뮬레이터를 챙겨가며 이순신이 진짜 그 좁은 물길에서 어떻게 열두 척으로 백삼십삼 척을 상대했는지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현지 어부 한 분이 제게 물었습니다. 그거 드론 띄워서 해류 찍는 겁니까? 예, 장군님이 활용하신 바다의 흐름을 조사하려고요. 뭐하러 그런 걸 그냥 여기서 눈 감고 파도 소리 들어보셔. 다 나옵니다. 저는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진지하셨고 결국 저는 그와 함께 방파제에 앉아 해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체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정말로 귀를 기울이자 거센 해류의 방향이 소리로 느껴졌습니다. 드론이 감지한 수심 데이터와 거의 일치하는 각도. 이순신은 기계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자연과 교감하며 바다를 병사로 삼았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몸을 떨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과학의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공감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에서 난중일기를 다시 펼쳐 읽었습니다. 나는 죽음을 이끌고 있었다. 그러나 나의 병사들을 잊지 않았다. 그 구절은 마치 저에게 말을 거는 듯했습니다. 그래, 전략은 결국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그와 동시에 저는 저의 조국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유럽, 특히 제가 몸담고 있던 군사전략 기구들은 모든 것을 수치와 효율, 타산으로 판단하곤 했습니다. 병사는 숫자였고 전장은 그래프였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의 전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핵심이었습니다. 며칠 뒤 부산의 국립해양박물관에서는 마침 이순신과 해양 전략이라는 학술 세미나가 열렸고 저는 운 좋게 청중으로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서울대 군사학과의 김태원 교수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전술적으로만 위대했다면 그가 오백 년이 지나도록 기억될 수 있었을까요? 그가 품었던 바다는 단순한 전장이 아니라 생명의 공간이었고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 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윤리적 전략가였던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맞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저의 연구는 너무 차가웠습니다. 계산기 뒤에 숨어있던 전략이었죠. 이순신은 그 차가움을 넘어선 따뜻한 리더십의 전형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 마음속 한 구석에서는 이렇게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돌아가고 싶지 않다. 이 나라, 이 사람, 이 바다에서 더 배우고 싶다. 그리고 그 순간 운명을 바꾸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방문한 한 식당에서 뜻하지 않은 사고가 발생했거든요. 그 일은 저를 다시 한번 극단적인 오해와 감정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저는 또 다른 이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부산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저는 서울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으로 작은 항구 마을의 한 식당에 들렀습니다. 해안도로를 따라 지어진 그곳은 소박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죠. 내부에는 어촌 어르신들과 관광객 몇 명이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 입에 잘 맞지 않았던 생선구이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먹기 시작하자 며칠 전부터 불편했던 어금니 부분에서 갑작스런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예전에 미국에서 받은 레진 치료 부위가 깨지면서 음식물이 그 사이로 스며든 듯했습니다. 순간 얼굴이 창백해지고 식사를 멈추었습니다. 왜?
입맛 없으셔요? 옆 테이블에 앉아 계시던 중년 아주머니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아, 이가 좀 안 좋아서요. 죄송합니다. 그녀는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니 단박에 종업원을 부르셨습니다. 여기 외국 손님인데 어디 이가 안 좋다네. 치과 바로 알아봐 줘요. 당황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나가려고 했던 저로서는 너무나 빠른 전개였죠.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치과는 나중에. 그 순간 종업원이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근처 치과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짧은 오 분 동안 식당 안에 어르신, 아주머니, 종업원, 그리고 저까지 네 사람이 동시에 제 치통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묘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과도하다고 느껴졌고 사실 조금 불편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그러나 한 어르신의 말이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이 나라에선 이가 아픈 것도 전투예요. 외국 손님이면 더더욱 도와야지. 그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이가 아픈 것도 전투, 그 말은 단순한 은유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타인의 고통에 귀 기울이는 문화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있어 이순신 장군은 단지 전쟁의 영웅이 아니라 함께 버티는 정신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근처 치과로 안내받아 진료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대기 시간은 십 분, 진료는 이십 분, 치료비는 미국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비용이었습니다. 깨진 레진은 순식간에 교체되었고 치과의사는 걱정하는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여행 중이시죠? 식사 꼭 하셔야 하니까 임시 처리 말고 확실히 해드렸어요. 그때 식당 아주머니가 손에 따뜻한 생강차를 들고 다시 치과로 찾아오셨습니다. 치통에는 이게 좋아요. 그냥 드시고 천천히 가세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며칠 전까지 에이아이 시뮬레이션으로 전략을 분석하겠다고 외치던 제가 그 순간엔 단 한 잔의 생강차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략은 단지 바다에서의 승리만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를 끝까지 지키려는 마음, 그것이 지금 이 한국 사회 곳곳에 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로 돌아와 일기를 썼습니다. 이순신은 바다에서 이겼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일상에서 이기고 있다. 이 나라는 그 정신을 살아내고 있다. 이제 저의 여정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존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예상치 못한 극적인 반전으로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처음 이순신 장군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땐 그저 전술적 기적이라 여겼지만 이제는 그의 숨결과 철학, 윤리와 리더십에까지 감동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저의 감정은 어느 순간 거칠게 흔들리게 됩니다. 서울 모대학에서 열린 에이아이 기반 동아시아 전쟁사 국제포럼에 초청받아 발표를 마친 날이었습니다. 발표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한 기자가 다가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순신이 실제로는 정치적으로 매우 복잡한 인물이었단 사실은 알고 계신가요? 예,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는 바로 스마트폰을 꺼내 기사 하나를 보여주었습니다. 제목은 이러했습니다. 신화의 이면 이순신, 권력과 명예를 위해 희생된 병사들. 기사에는 이순신 장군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일부 병력을 희생시켰다는 정황과 파면 후의 복귀가 정치적 연출이었다는 주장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놀라움과 함께 혼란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설마 내가 존경하게 된 인물이 실은 신화를 조작한 영웅이었다면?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명량에서의 감동, 통영의 해설사, 울돌목의 해류, 그리고 부산에서의 생강차, 그 모든 기억이 한순간에 의심이라는 파도 속에 휩쓸려가는 듯했죠. 다음 날 저는 마지막 희망을 안고 다시 국립중앙박물관으로 향했습니다. 고문헌실 담당자에게 요청해 특별 열람을 받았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 당시의 문서와 군령 기록이 보관된 원본 사본이었습니다. 그 문서 속에는 놀랍게도 이순신이 최후의 전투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가 명확히 나와 있었습니다. 노량일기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오늘 적은 흩어졌고 아군은 지쳤다. 하지만 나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저 물결 속에 수천 명과 함께 싸운다. 병사들이 피 흘리는 전장에 나만이 뒤에 남을 수는 없다. 그리고 또 하나의 구절. 이 싸움의 마지막은 나다. 나의 죽음이 전장의 혼란을 멈추게 하리라. 그는 일부 병사를 희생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전장을 책임지기 위해 죽음으로 걸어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그가 전사했을 때 병사들은 그가 죽었다는 사실을 숨기고 싸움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무너지지 않게 하려고요. 그리고 싸움이 끝나고 나서야 모두가 함께 통곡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는 신화가 아니었습니다. 인간이었고 그 인간의 절정이 이순신이었습니다. 기사를 작성한 기자는 일부 사실만을 부각시켜 왜곡한 것이었습니다. 정치적 갈등, 내부 모함, 파면과 재기용 all of that was real. But they were 극한의 혼란 속에서도 윤리적 선택을 견지한 이순신의 또 다른 증거들이었죠. 박물관을 나오며 저는 마지막으로 이순신 장군의 어록비 앞에 섰습니다. 그곳에는 이런 문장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사옵니다. 그 문장 속에는 수치가 아닌 신념이, 전술이 아닌 책임감이, 영웅이 아닌 사람 이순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 깊이 다짐했습니다. 이순신은 신화가 아니라 방향이었다. 그리고 그 방향은 지금도 이 나라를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순신의 죽음 이후, 그리고 지금 그의 전략은 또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있었으니까요. 국립중앙박물관을 나온 그날 밤, 저는 종로의 한 찻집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고 있었고 제 눈앞에는 이순신의 마지막 일기 사본과 작은 쪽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쪽지는 박물관의 연구원이 저에게 준 것이었죠. 그 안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죽음을 통해 백성을 살렸고 침묵 속에서 역사를 지휘했다. 비 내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순신 장군과 함께한 이 여정은 단지 과거를 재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래를 상상하게 만든 여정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미국 해군사관학교로 복귀했습니다. 전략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보고서의 제목은 달라졌습니다. 이순신 Doctrine Algorithm of Responsibility. 이순신 독트린 책임의 알고리즘. 보고서를 통해 저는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예측하지 못한 변수, 그것은 바로 윤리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정보, 지휘, 환경을 모두 활용했지만 결정적 순간에는 항상 윤리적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병사 한 명 한 명을 숫자가 아닌 존재로 바라봤고 전술이 아닌 신념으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보고서는 미국 해군사관학교 전략 커리큘럼의 정규 교재로 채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순신 전략론은 미국의 장교들이 정식으로 배우는 과목이 된 것입니다. NATO 내에서도 이 Doctrine은 하나의 모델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술을 배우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위기의 순간 무엇을 중심에 둘 것인가를 고민하게 만든 새로운 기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저는 다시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이번에는 나토의 전략 고문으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치 집에 돌아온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용히 입국장을 지나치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돌아왔다, 장군님. 다시 울돌목을 찾았고 다시 통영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누군가를 위한 강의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고등학생들을 위한 전략 캠프였죠. 그곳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순신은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방향이었습니다. 그 방향이 전장을 이겼고 그 방향이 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여러분이 그 방향이 되세요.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이 지금 다시 나타날 수 있을까요?